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 오십일 분 영상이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 여전히 해당 구간에서 맴돌고 있는 추세이고요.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낮죠. 단순 이제 바이낸스 거래량, 테더 마켓에서의 거래량이라고 할지라도 어 이제 주말 동안, 그러니까 해외 시장 시간으로 주말 장세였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전히 어 거래량이 많이 낮은 상태에서 횡보가 네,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막 낮은 구간에서는요, 사실 이렇게 뭐 상승을 한다던가 하락을 한다던가 어, 이런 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죠. 특히 상승 같은 경우는 더 그렇죠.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전 저항선, 저항 지지선을 뚫는 그 정도의 상승이 아니라면 사실상 큰 의미가 없는 상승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좀 이렇게 지금 같은 어, 하락 추세가 좀 시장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그렇게 깔려 있는 시장에서는 좀 그런 것들을 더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제가 최근에도 영상 음, 보시면 계속 뭔가 하락에 대한 뉘앙스를 뭔가 전제를 하고 얘기를 조금 해가지고 아, 좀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시장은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저뿐만 아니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어, 또 하락에 대한 그런 분위기를 깔고 지금 이미 얘기를 하실 거라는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분위기가 또 반전이 된다면 음, 좋겠지만 아직까지 그럴 만한 뭔가 소스라든지 그럴 만한 뭔가 모멘텀이 나와야 나온 게 아니라서 어, 네, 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게 만약에 어, 주봉으로 봤을 때도 혹은 이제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음. 보시면 이게 지금 삼 개월 연속 음봉이죠. 그리고 오월 장에서도 이제 부처빔을 스타트로 삼 개월 연속 음봉이 나왔습니다. 비트 기준입니다. 삼 개월 연속 음봉, 삼 개월 연속 음봉. 그리고 과거에도 보시면은 이제 십팔 년 하락장 때도 중간에 이렇게 좀 말아 올린 게 있긴 하지만 이것도 뭐 크게 음, 봤을 때 뭐 그렇게 상승은 아니죠, 사실. 굉장히 큰 하락장이 삼 개월 어, 이렇게 연속 구간이 이렇게 발생이 됐을 때, 이런 구간들이 나왔을 때 여기는 조금 논외죠. 여기는 좀 논외고, 이게 보통은 삼 개월 이렇게 하락 정도가 나오면요, 보통은 이제 어, 데드캣이라도 좀 나오기 마련이긴 하죠, 사실. 그래서 이제 이월 달 같은 경우는 음, 조금 상승, 약상승, 좀 약 반등 이런 구간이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이제 그 구간이 어디까지 나올지 혹은 뭐 분위기가 어느 정도로 어, 좀 전환이 될지에 대해서는 좀 봐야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사실 뭐, 어, 그냥 단순하게 월봉 보고 전에 이제 어떤 역사를 좀 보고 그냥 이렇지 않을까라는 짐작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는 좀 그런 분석은 아니죠, 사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어, 계속해서 주의하셔서 음, 매매를 하시고, 확실히 삼만 이 구간이 좀 콘크리트 지지를 해주는 구간이다 보니까 한 번쯤 이제 뭐 올인은 아니더라도 뭐 내가 가진 금액 내에서 어느 정도는 좀 베팅을 해볼 만한 구간임은 맞다. 어, 그것도 이제 단기적으로 뭐 한 이월달 장세 내에서는 뭐 단기적으로 조금 베팅을 해봐도 될 만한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지금 또 추석이죠. 그래서 추석, 아 추석이 아니라 설날, <laughs> 설날이죠. 그래서 설날인데 제가 작년 설이 정확하게 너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어, 오늘 이제 또 설이네, 연휴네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작년 연휴 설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이 그만큼 빨리 지나갔었고, 작년 설 딱 이맘쯤에 그때는 이월 한 첫째 주, 둘째 주 정도가 이제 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한창 제가 이제 방송 시작한 지 한 이 주, 삼 주? 한 달도 안 됐을 때였고, 이제 그때 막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쪽 디파이가 boom up이 일어나면서 한창 이제 일도 옵티마이저 막 이런 거 하고, 비너스에 이제 어, 렌딩 프로토콜 비너스에 이제 넣어가지고 약간 뭐 레버리지 활용하면서 그렇게 좀 투자를 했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어, 박혀 있는데, 와, 벌써 일 년이 이렇게 지나 버렸네요. 그래서 진짜 돌아보면은 되게 좋은 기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기회들이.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위험한 투자라든지 뭔가 좋지 않은 어, 그런 요인들도 분명히 많이 있었지만, 이제 돌아보면은 진짜로 너무 좋은 기회장, 음, 그런 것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거에 대해서 나눠볼까 해요. 암호화폐 시장 특성상 여러분은 이제 경험적으로 공감을 하시는 분들은 아 맞아 저 말이 맞다라고 하실 게 뭐가 있냐면, 암호화폐 시장 특성상 이제 이 시장에서는 한 번만 뭔가 잘 얻어 걸리거나 대박이 나도 진짜 큰 대박이 나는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나한테 뭐 열 번의 찬스가 있는데 아홉 번 찬스 다 날리더라도 한 번 찬스만 제대로 얻어 걸리면 진짜 내 시드가 갑자기 막 열 배, 막 이십 배, 삼십 배 이렇게 불고, 운 좋으면 엄청 불고, 어, 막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이 좀 다들 해보셨을 텐데, 이제 그런 기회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십일 년, 음, 일 년 한 해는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어떤 것들이 있었고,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이제 그런 기회들이 도대체 뭐가 있었는지, 왜 그런 기회들이 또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그런 기회들은 어디에서 좀 찾을 수 있을지 좀 그런 고민들을 해보시면서 방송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이제 뭐 준비를 제가 많이 안 했어요. 보시면 탭이 없습니다. 그래서 탭이 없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작년 이맘때로 뭐 돌아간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한 일 년 동안 대략적인 뭐 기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디파이가 이제 새로운 섹션으로 급부상을 하면서 실제 코인을 갖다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수단이 이제 장착이 되면서 굉장히 좀 좋은 기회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디파이에서 또 이제 덱스 거래소가 특히 좀 많은 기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덱스 거래소, 뭐 lending 같은 경우도 어 있었고요. Yield Optimizer 쪽에서는 이제 뭐 팬케이크 버니 같은 뭐 곡괭이 토큰 같은 경우도 엄청 상승을 많이 했었죠. 이거를 조금 음, 좀 더 여러분들 체감을 하기 위해서 가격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거의 공짜로 나눠줬었던 코인이죠, 초반에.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 뭔가 어떤 탈중앙화 개념, 그리고 이제 뭐 다오 개념 이런 것들이 뭔가 어, 알게 모르게 들어왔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팬케이크, 아베 컴파운드 메이커, 비너스라든지 그 이거 외에도 최근에도 뭐 좀 핫했었던 와이언 파이낸스라든지 어, 신세틱스는 조금 음, 작년 상반기에 좀 많이 핫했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파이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작년 상반기까지 굉장히 붐이었다가 붓다빔 이후로 좀 많은 가격적으로든 뭔가 사람들의 관심으로든 좀 많이 주목을 많이 못 받았어요. 왜냐면은 이쪽에 쏠렸던 자금들이 어, 다 이제 뭐 엔에프티라든지 뭐 p2e 뭐 이런 쪽으로 옮겨갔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규제가 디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언급이 되면서 조금 이제 리스크가 커지는 그런 시장이 됐죠. 음, 그래서 또 이제 대안으로 나왔었던 것들이 이제 디파이 이 점 영이라고 해가지고 올림푸스 다오가 이제 그 시초가 됐죠, 사실. 어, 그래서 거기에서의 이제 모델은 삼 점 삼이나 사 점 사 이런 모델들을 좀 추가를 하면서 기존 디파이랑은 조금 더 다른 어, 느낌으로다가 이제 출시를 해가지고 이제 포크를 굉장히 합니다. 그래서 뭐 원더랜드라든지 뭐 크롱이라든지 뭐 위스테리아 같은 이제 이런 디파이 이 점 영 on fork를 통해서 어, 굉장히 많이 프로젝트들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최근까지도 가격 그래프를 보시면은 엄청나게 어, 큰 상승이 있었던 그런 또 기회의 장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것들이 좀 또 이제 파생된 친구가 밑에 있긴 한데 최근에 이제 네버랜드 같은 프로젝트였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큰 수익을 다 창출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에프티 시장, 그러니까 디파이 시장이 한창 핫할 때 이제 항상 사람들이 좀 빠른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아, 디파이 시장이 지금 너무 잘 좋고 좋은데, 아, 디파이 시장 다음이 뭘까? 아, 디파이 시장의 바톤을 넘겨받을 섹션이 어딜까? 그래서 많이 얘기들이 나왔었던 게 이제 엔에프티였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이 많이 어, Boom up이 엄청 됐죠. 특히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리즈 같은 코인이 어, 그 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뭐 몇 천만 원이었나? 넣었는데 이제 몇십억인가 몇억 어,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그런 대표적인 이제 엔에프티 관련 토큰들, 그리고 토큰들을 떠나서, 그러니까 이게 엔에프티 마켓에서는요, 음, 엔에프티 관련 토큰들이 작년 상반기에, 어, 작년 상반기 하반기에 이게 조금 boom up이 됐었고, 실질적인 엔에프티 그 자체의 작품들에 대한 이제 가격 상승이라든지 이제 주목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부터 어, 조금 이제 더 대중적으로 이렇게 알려졌죠. 물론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크립토펑크라든지 BAYC 같은 경우도 이제 이게 minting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그러니까 작년 사월이에요. 일 년도 안 됐단 말이에요. 일 년도 안 됐는데 지금 가격 보시면은 바닥 가격이 백십육, 백십칠 이더입니다. 지금 굉장히 상승률이 좋고요. 도대체 누가 사는지 모르겠어요. 어, 굉장히 좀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됐었고, 그만큼 계속해서 기회가 있었다. 어, 심지어 이제 minting 가격이 영 점 영팔 이더리였죠. 이더리움이었죠. 이때 가격이 대략 한 사십만 원 하나요? 이때 영 점 영팔이면은 한 사십만 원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은 뭐 최저 가격 에프피가 이제 백, 삼천, 삼억, 뭐 삼억, 삼억인가요? 어, 사억부터 시작을 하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이것도 굉장히 큰 기회였죠. 그래서 그리고 오로리 중간에 이제 작년 하반기에 어, 좀 굉장히 좀 이더리움 체인을 넘어선 그런 솔라나라든지 어, 엔에프, 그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든지 테라 이쪽에서도 굉장히 엔에프티 관련된 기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로리라든지 메카버스, 팬케이크 스쿼드라든지 갤펑 이런 것들 중에 하나만 당첨돼도 뭐 기본 천 단위, 어, 메카버스 같은 뭐 삼천, 사천만 원, 음. 팬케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엄청 비싼 거 같은 경우 뭐 몇억, 어, 갤펑 같은 경우도 뭐 몇억 이렇게 가고, 오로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또 굉장히 큰 돈이 될 만한 기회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 말고도 뭐 이더 쪽에서 두둘, 쿨캣, 엠에이와이씨 그리고 뭐 피에이피 같은 어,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도 뭐 계속 나오고 있었죠. 그리고 뭐 여기 말고도 이제 한국 프로젝트들, 특히 도사클, 메타콩즈, 실타래, 뭐 집시 같은 프로젝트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들도 계속해서 기회를 우리한테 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중에서 하나만 뭐 잘 이렇게 물어도 엄청나게 큰 돈을 잡을 수 있었고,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밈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도지, 시바이누, 사모예드 같은 경우도 공짜로 airdrop 받기만 해도 오천만 원부터 어, 시작이 됐었죠. 그리고 이제 김치 잡코인 같은 경우는 작년 음, 부따빔 전에 어, 굉장히 업비트에서 아무거나 사도 막 몇백 프로씩 몇천 프로씩 이렇게 올랐었던 그런 기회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거래소 토큰 같은 경우도 이제 어, 굉장히 많은 상승이 있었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거래소 토큰을 중심으로 한 launchpad라든지 혹은 아이이오, 아이디오, 아이더블유, 아이에스오 이런 좀 형태가 다양하게 어, 펼쳐지는 이런 초기 공모 형태 어, 이런 시리즈를 갖다가 어, 여러 군데서 이제 런칭을 합니다. 아이디오나 아이지오 같은 좀 전문적으로 어, 이런 것들을 좀 하는 그런 플랫폼들도 생기죠. 대표적으로 뭐 폴카스타터라든지 상반기에 메이커다오라든지 어, 혹은 이제 뭐 게임파이라든지 어, 이런 친구들, 뭐 최근 레드카이트라든지 어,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서도 제대로 한 번만 잘 걸리면은 막 몇십만 원이 몇 억이 되고 어, 막 이런 진짜 기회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런 기회들이 막 진짜 막 바늘구멍 같은 기회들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조금만 더 이렇게 트렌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따라갔다면 어, 누구나 한 번쯤은 좀 먹을 수 있는 기회들, 어, 이런 것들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코인리스트 아이이오로 플로우 코인이라든지 뭐 미나 프로토콜, 뭐 이뮤터블 X라든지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이 있었죠. 뭐 비코노미라든지 또 뭐가 있었지? 비코노미, 뭐 클로버라든지 코발란트라든지 뭐 물론 실패한 프로젝트들도 몇 개 있지만 어, 굉장히 또 수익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었죠. 그리고 하락장 때 진행했었던 크라우드 옥션 중에서 쿠사마 크라우드 옥션 중에서 이제 문리버가 좀 많이 대박이 나서 여기서도 몇백 넣었더니 막 몇 억으로 돌아오고 어, 이런 거. 그리고 뭐 와이지지라든지 스타아틀라스 같은 경우도 오십만 원, 백만 원 넣었는데 막 일억, 이억 이렇게 돌아오고, 최근에 레버랜드 같은 경우도 백오십만 원이 막 삼천만 원 이렇게 돌아오고, 그러니까 이런 또 시리즈, 어, 이런, 이런 형태의 투자가 또 음, 많이 좋은 기회들을 가져다 줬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형태의 투자, 이런 형태의 투자, 뭐 이런 형태의 투자, 굉장히 투자 형태도 다양해요, 사실. 그래서 여기까지 또 보시고 p2e 섹션도 마찬가지. 피투이를 갖다가 이제 또 우리가 빠르게 선점했고 이해를 했고, 만약에 이런 관련 토큰들을 조금 더 매집을 했다면 굉장히 큰 수익. 대표적으로 엑시 인피니티. 엑시 인피니티는 진짜 좀 상상을 뛰어넘게 상승을 계속 이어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저도 이제 삼 달러 미만부터 봤었기 때문에 이게 뭐 한 삼십 달러, 사십 달러 가니까 아, 이쯤이면 진짜 많이 갔다, 고점 아닐까 했는데 막 칠십, 팔십 달러 가고, 아 이쯤이면 진짜 고점이다 했는데 백 달러 갑자기 넘고, 아 진짜 이거는 너무 가지 않았나 했는데 막 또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이렇게 가니까 끝도 없이 갔었던 토큰 중에 하나죠. 이거 말고도 뭐 대표적으로 갈라, 어, 갈라 코인인데 이건 좀 형태는 다른 투자 방태, 형태도 있었죠. 갈라 노드를 사가지고 이제 어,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커뮤니티 가보시면은 갈라 노드를 좀 싸게 구입을 했을 때 막 몇 개씩, 막 몇, 막 혹은 뭐 열 개씩 이렇게 구입을 하셨던 분들은 이제 갈라 토큰이 가격이 굉장히 상승을 할 때 이미 막 그냥 졸업을 하고, 어, 진짜 막 그런 식으로 좀 투자하신 분들도 많고요. 어, 지금 갈라 노드 같은 경우만 해도 지금 살려고 하면 막 몇, 막 몇 천 몇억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일, 일억 와리가리 하지 않나? 정확하게 가격을 지금은 모르겠네요. 이거 말고도 뭐 봄크립토 같은 혹은 이제 사드 같은 비에스씨 기반으로 p2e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초기 진입을 했다면 진짜 큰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토큰으로 간다고 치면은 뭐 위믹스, 보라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스타아틀라스 쪽, 그리고 일루비움이라든지 뭐 스킬, 코인 같은 친구들도 초기 투자만 했다면, 제대로 했다면 수익이 굉장히 큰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p2e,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게 세 개의 어떤 섹션이 좀 같이 이렇게 움직였던 경향이 있는데, 메타벅스, 메타벅스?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샌드박스, 대표적으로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라든지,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나아가면은 여기 플랫폼에서 이제 파는 땅 같은 거, 이것들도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진짜 비싼 땅 같은 경우는 이제 진짜 뭐 강남 부동산 저리 가라 같은 가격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땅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엔진 같은 경우는 여기 조금 넣어봤어요. 엔진은 좀 이렇게 복합적으로 섞여 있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우리가 좀 안전적인, 안정적인 투자를 했다면 레이어 원, 레이어 투 플랫폼 토큰을 사도 굉장히 좋은 수익률이 나, 많이 났었죠. 솔라나 같은 경우 루나, 아발란체, 폴리곤, 팬텀 부터 해가지고 뭐 니어 프로토콜, 뭐 굉장히 뭐가 많았죠. 뭐 최근에는 뭐 카데나 같은 프로젝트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상반기에는 이제 분브, 클레이튼, 뭐 라인링크, 그리고 오르빗 같은 토큰들도 약간 좀 곁들이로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었고, 그래서 지금 벌써 말한 게 몇 개, 몇십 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진짜 암호화폐 시장은 장 좋을 때 와가지고 진짜 하나만 제대로 물어도, 하나만 제대로 딱 물고 늘어져가지고 거기에서 돈이 팡팡팡팡 나오는 걸 쏟아지는 걸 줍기만 해도요. 비유가 너무 좀 그렇다. 하여튼 진짜 큰 수익과 어, 진짜 좋은 기회들을 많이 얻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이제 한 해 동안 이제 여러분들이 포지션이 어땠는지, 어떤 곳에 좀 특화해가지고 투자를 집중을 했었고, 거기에서 좀 잘한 부분은 뭐고, 혹은 내가 실수했던, 놓쳤던 부분, 혹은 내가 좀 잘못 생각했던 것들은 뭐가 있었는지를 이렇게 잘 이렇게 복귀하시면서, 음, 제가 감히 지금 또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이렇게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시장이 너무 지금은 어, 좀 이렇게 메마른 느낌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다음 웨이브 때, 그러니까 넥스트 이제 사이클, 어, 이제 그런 시점에서 좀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십일 년을 돌아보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많았었던 거지, 이거를 갖다가 십칠 년 때도 똑같이 적용을 시키면요, 그때도 이제 이거랑 똑같지는 않겠죠. 그때는 또 다른 시장의 형태였으니까. 그래서 그때는 또 그때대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써서 이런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할 만한, 음, 이런 어떤 파생되는 이런 섹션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보시면은 이렇게 좋은 기회들, 어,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도 뭐 약간 폐지 줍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하기도 했죠. 그래서 airdrop, 그 airdrop 같은 것도 뭐 유니, 대표적으로 유니스왑 토큰, 디와이디엑스 같은 경우도 한번 swap만 해놔도 막 몇천만 원씩 줬죠. 일 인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이엔에스 토큰, 티엔에스 토큰이라든지 최근에 이제 오픈다오라든지 뭐 사모예드 오천만 원 정도, 모바 같은 토큰은 조금, 음, 지금 얘네들의 형태는 다르지만, 어, 이런 airdrop 형태로도 돈이 굉장히 많이 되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진짜 이렇게 저도 이걸 다 좀 돌이켜서 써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좋은 기회들이 많았다. 물론 제가 놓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놓친 것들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나름 노력을 해서 잘 따라가려고 노력을 해서 잡은 기회들도 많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지만 좀 뭐, 뭐 나름 잘한 것 같다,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것들을 잘 따라오셔서, 저 말고도 이제 좀 최근에는 이제 트렌드를 잘 읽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 이제 좀 이렇게 종합을 하셔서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장을. 그래서 확실히 이제 십칠 년 같이 어, 약간 무지성으로 이제 뭐 아무 코인이나 사가지고 그냥 buy and pray 같은 투자는 하지 마시고 좀 트렌드를 빠르게 읽고 어떤 섹션들이 또 개방이 되는지, 그 개방됐을 때 빨리 달려가가지고 선점하고, 선점하고 조금 더 싸게 빠르게 진입하는 그런 투자 형태가 진짜 확실히 수익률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좀 그런 시장이 돼버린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좀, 어, 과거와는 다르게 좀 빠릿빠릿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루나 코인이 좀 논란이 있죠. 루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번 방송 때도 ust 관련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가격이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어, 거의 뭐 반토막이 났는데, 사실 루나 같은 경우는 반토막이면 사실 선전하는 거죠. 왜냐면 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세 토막이 났고, 다른 친구들은 막 몇 토막, 네 토막, 다섯 토막 난 것도 많기 때문에 루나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선방을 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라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이제 음, 좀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이 리스크, 그러니까 루나코인을 저 굉장히 좋아하고 저점 오면 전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리스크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자라는 예시를 갖다가 루나를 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확실히 이제 스테이블 코인, 탈중앙화된 스테이블 코인이 깃들어 있고, 사실 루나가 이렇게 성장을 한, 그러니까 루나 토큰 자체가 성장을 한 배경이 결국에는 앵커 프로토콜이 굉장히 크거든요. 앵커 프로토콜이 진짜 거의 이제 사실상 루나를 키웠다 어, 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만큼 앵커의 어, 포지셔닝이 좋았고, 마케팅으로서 어, 에이피와이 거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어, 단순 스테이블 코인 예치로 어, 에이피와이 이십 퍼센트는 진짜 크기 때문에 그것으로 이제 시작해서 굉장히 잘 키워나왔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이제 그만큼 유통과 발행을 늘린 다음에 이제 루나 가격 상승 견인하고 또 다른 이제 디파이 플랫폼으로까지 확장을 해 나갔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키운 건데, 사실상 이제 앵커 쪽 관련 이제 좀 이슈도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이제 대표 어, 오너 리스크가 좀 적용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저번에 저저저번 영상인가? 그때 이제 샘 뱅크먼이랑 이제 도건 같은 이제 그 커뮤니티 리더, 어, 프로젝트 리더의 이제 그런 것들 비교를 했었는데, 확실히 도건 같은 경우 좀 공격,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그러니까 에스이씨에 대한 대응 이슈도 그렇고요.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 이제 트위터에서 많이 보셨겠지만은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였냐면은 이제 앵커 프로토콜에 음, 그 남은 음, 그 yield reserve가 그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드는 어, 그래프가 나왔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왜 그런 거냐면은 시장이 이렇게 분위기가 좋지 않게 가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은 리스크 자산을 좀 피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뭐 디파이가 리스크로 작용이 될 수도 있고, 뭔가 유에스디티, 테더 같은 스테이블보다 UST 같은 또 자산이 더 리스크가 있기도 하고요, 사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작용하고, 그리고 루나 같은 음, 자체, 자체 이제 그 거버넌스 토큰도 플랫폼 코인 가격도 하락을 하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이제 어, 그리고 이거 말고도 해외에서 아브라카다브라, 어, 시프 관련, 음, 시프라는 인물에 대한 논란도 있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같이 pegging이 깨진 거예요, 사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갖다가 이 사람이 멀티코인 캐피털의 이제 씨에프오? C, C 뭐였죠? 어, 씨이오인가요? 하여튼 굉장히 좀 이제 관련이 있는 사람인데, 하여튼 이 사람이 어, 그런 의문을 제기를 합니다. 앵커 프로토콜 yield reserve, 그러니까 우리 이자 주는 그 죄송합니다. 그 이자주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보물 창고에 너네 이거 삼백 밀리언 어떻게 어디서 가져오는 거야? 그 많은 돈 어떻게 충당할 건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약간 도건이 묻고 따지지도 않고 어, 네 엄마 약간 이렇게 패드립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고 사람들이 확실히 좋진 않죠, 이런 게. 그래가지고 조금 과하지 않나, 과한 반응이 아니었나. 그러니까 물론 이 뭐 두 사람의 관계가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그럼에도 이제 좀 이런 식으로 대응한다는 것이 어 좀 악영향으로 작용을 하지 않나라는 이제 좀 커뮤니티의 이제 의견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는 좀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는 게 어떨까 <laughs> 그렇게 어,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과거에도 이제 오너 리스크가 굉장히 많이 있었던 프로젝트가 있었죠. 과거에 이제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하면 비탈릭 부테린이고, 어, 뭐 비트코인 캐시 하면 뭐 우지한이고, 에스브이 하면 뭐 크레이그 라이트 뭐 이런 형태로, 그리고 이오스 하면 델라리모, 과거에 이제 그 나가기 전에 코스모스 아톰 하면 재권, 재권 맞죠? 그리고 뭐 솔라나 하면 뭐 샘 뱅크먼, 뭐 바이낸스 코인 하면 뭐 창펑자오, 루나 하면 뭐 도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음, 이런 좀 대응은 좋지 않다. 그리고 이런 것들 실제로 어, 많이 회자되고 있고 커뮤니티에서 이런 게 좀 가격 하락에 영향을 조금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요소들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과거에 이건 좀 스토리인데, 과거에 이제 우지한이나 우지한도 사실 약간 막 비트코인 캐시 막 잘 나갈 때 막 아, 맨날 트위터하고 막 뭐 우리가 어쩌니 너 저쩌니 막 싸우고 이렇게 하고, 찰스 호스킨스 에이다 이제 대표도 어, 그럴 때도 있었고, 그리고 에이다 대표 같은 경우는 막 잘 되니까 막 놀러 다니고 맛있는 거 먹는 사진 올리고 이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음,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패드립을 하고 다니고, 그러니까 막 프로젝트가 성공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뭔가 조금 더 어, 그래도 잘했네 이렇게 해주는 건 맞지만, 이 정도 이런 이런 것들을 좀 눈 감아줄 만한 음, 그런 커뮤니티는 아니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어, 잘 견제를 해야겠죠, 우리가. 뭔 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 확실히 이제 좀 그런 인상, 인성도 굉장히 중요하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 거고, 음, 주말, 주말이 아니죠. 연휴, 설날 연휴 잘 보내시고요. 좋은 사람들과 어, 맛있는 것도 드시면서 어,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